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여자 배우나 여자 가수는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한국의 여자 배우나 가수 관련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한국 여배우는 매우 많지만 그 중에서 3명만 뽑으라고 하면 전지현과 송혜교, 그리고 김태희를 선택할 거야. 그리고 가수 중에서는 쯔위와 제니 그리고 아이린을 가장 좋아해. 한국에는 예쁜 여배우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아. 송혜교와 전지현, 그리고 김태희 같은 클래식한 배우들을 제외하고 새로운 배우 중에서 나는 전여빈과 이성경, 그리고 아이유를 가장 사랑해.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업계에는 미인이 너무 많아서 선택하기가 정말 힘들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배우는 이영애이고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레드벨벳의 아이린이야. 한국 드라마에서 본 연기자 중에서 내가 최고로 좋아하는 여배우를 뽑으라고 하면 문가영과 이성경을 선택할 것 같아. 그리고 가수 중에서는 블랙핑크의 로즈와 제니가 정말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고준희와 이성경, 그리고 한예슬이 한국 여배우 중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 그리고 여자친구의 정은비와 정예린을 정말 사랑해. 한국 여자들은 대부분 청순하고 이목구비가 인형처럼 생겨서 정말 아름답지만 그 중에서도 나는 한효주, 송지효, 김유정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 한국 여배우 중 가장 예쁜 배우는 역시 윤아뿐이라고 생각해. 12년 전과 비교해도 변한 것이 없어. 나이를 안 먹는 것 같아. 그리고 윤아의 미소가 너무 좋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멋진 여배우를 뽑으라고 하면 나는 아이유를 선택할 것 같아. 그녀가 출연하는 드라마를 모두 봤는데 아이유의 연기는 정말 완벽했었지. 한국 드라마나 K-팝 팬이라면 알겠지만 전통적이나 현대적인 미의 기준으로 보아도 김태희와 송혜교, 그리고 윤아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배우일 거야. 나는 한국 드라마와 K-팝 팬인데 지금까지 단 한 명의 여배우만이 내 눈길을 사로잡았어. 그녀의 이름은 신민아라고 하는데 키도 크고 엄청 예쁘고 보조개가 너무 아름다워. 한국에는 외모가 아름다운 여배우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숨이 멎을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여배우는 신세경과 배수지야. 내가 본 한국 드라마에 출연하는 배우들 중에서 선정하면 김유정, 김소은, 임윤아, 문가영, 그리고 박신혜가 가장 예쁜 배우라고 생각해. 관심이 없어서 한국의 여배우는 잘 모르겠는데 한국의 가수 중에서는 2NE1의 이채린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K-팝의 왕관을 받을 자격이 충분해. 나는 한국에서 배우, 가수, 그리고 모델 등으로 활동하는 나나가 가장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